동네에서 몸짱 할아버지로 통하는 김노인. 오늘도 역시 공원 쉼터를 찾았는데요. 조각 같은 몸매를 유지하기 위해 끊임없는 관리는 필수겠죠? 그런데 쉼터를 찾은 이유가 운동만은 아닌 듯합니다.
아이고.
운동하는 할머니들에게 다가가는 김노인. 다짜고짜 추파를 던지는데요.
아, 멋있네.
야한 농담은 물론 신체 접촉까지 참다 못한 할머니는 그만하라며 역정을 내고 맙니다. 당황한 할아버지는 어디 여자가 남자에게 화를 내느냐면서 오히려 큰 소리를 칩니다.
좀 알려주려고 하는데 왜 그래? 에이,
아이고, 결국 싸움으로 번지고 마네요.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노인 성폭력 피해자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노년기 여성은 성폭력 피해와 무관할 것으로 생각하지만 이는 잘못된 사실. 그렇다면 노인 성폭력 예방을 위해서는 어떤 것을 알아둬야 할까요? 첫째, 성적인 말과 신체 접촉은 성희롱이 될 수 있어요. 음담패설은 물론 상대의 외모를 평가하는 것, 개인의 성생활에 대한 질문 등은 언어적 성희롱에 해당이 돼요. 상대방의 허락 없이 손을 잡거나 고의적인 입맞춤, 뒤에서 껴안거나 어깨를 감싸는 등의 포옹은 물론 도움을 빌미로 상대의 가슴, 엉덩이, 다리 등의 신체 부위를 허락 없이 만지는 것은 육체적 성희롱에 해당이 됩니다. 상대의 동의 없이 이뤄지는 성관계는 성폭행이 됩니다. 강제로 이뤄지는 성관계는 물론 음주, 질병으로 인해 온전한 판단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맺는 성관계, 그리고 상대방이 동의했더라도 신체적, 정신적 협박에 의해 맺어졌다면 성폭행이 될 수 있어요. 아울러 여성 노인 성범죄 피해자의 경우 신고를 꺼리는 경향이 있는데요. 범죄자들은 이런 점을 악용해 또다시 범행을 일으킬 수도 있다는 것 꼭 기억하시고 성폭력 피해를 입었을 때는 주저하지 마시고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시시때때 안전 맞춤.